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페이스북 광고를 보고 이제 여기에 지원을 하게 됐는데요. 저도 이제 국제무역가의 꿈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동안은 뭐 책만 보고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건 찾아봤어도 제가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없었고 또 이제 경험할 만한 그런 방법도 없었는데 이번 캠프를 통해서 이제 각 나라의 대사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1대1 질의응답도 하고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 좋은 경험을 하면서 이제 외교관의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캠프가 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저도 일단 저희가 저기 뒤에 있는 저 태극기의 위치라든가 또 저희가 이런 서 있는 위치같이 남들이 보기에는 이제 사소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들도 다 이제 의전에 맞춰서 이제 앉아야 되고 서야 되고 또 위치해줘야 된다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. 뭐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도 그렇게 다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 덕분에 이제 이렇게 전 세계가 다 문제없이 조율돼서 돌아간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사무엘 단장님께서 자기 인생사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어쩌면 저희보다 훨씬 더 밑바닥에서 정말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셨지만 용기를 가지고 차근차근 단계를 올라가셔서 지금의 저런 위치에 오르신 걸 보고 굉장히 감명이 깊었고 또 이제 그 김상구 사진 작가님께서 연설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평소에 다른 분들의 연설이나 책에서는 볼 수 없었던 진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가, 어떤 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김상구 사진 작가님의 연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뭐 다른 것도 다 좋았지만 여기 있는 친구들하고 저기 있는 다른 친구들도 이제 새롭게 친구를 사귀게 된 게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제가 제 꿈을 가진 친구들이 사실은 주위에 한 명도 없어서 좀 굉장히 좀 외롭고 어떨 때는 소외감도 느꼈었는데 이렇게 주위에 저와 같은 꿈을 꾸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동기부여도 됐고 또 다 같이 함께 저희 꿈을 이루면서 언젠가는 훌륭하게 성공한 외교관으로서 만나고 싶습니다. 저희 사실은 43만 원이 절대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도 좀 보낼까 말까 고민을 하셨는데 그래도 아들을 믿고 이런 못난 아들을 믿고 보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여기서 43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이제 제 꿈을 찾을 수 있게 해주셨기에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. 부모님이 없으셨으면 이런 기회도 제가 얻을 수 없을 것이고 또 앞으로 제 미래에 대한 길도 찾을 수 없었을 텐데 이제 부모님의 도움 덕분에 제가 이렇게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